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찬송을 426장으로 가르쳐드렸죠. 428장으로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의 영광 찬란해. 찬송가 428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67편입니다. 시편 67편 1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 시편 67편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본문 1절을 보면 이 구절은 구약의 제사장의 축복기도의 구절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 6장에 보면 아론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뭐라고 축복하느냐? 민수기 6장 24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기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제사장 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복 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의 그 시작 부분에 뭐라고 말합니까? 서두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맨 처음 하나님과 언약을 세웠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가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나에게는 복을 주시지 않을까? 혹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십니까? 아니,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막 복 주시고 하는 것 같은데 왜 나의 삶에는 하나님의 복이 없을까? 뭐 이러한 생각을 혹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전적으로 육신적이고 또 세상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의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막 잘 되는 것을 보니까 자신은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서운한 마음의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 찬송 중에도 그 찬송이 있잖아요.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하는 찬송의 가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복은 무엇인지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 복 중에 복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가장 큰 복, 구원의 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죄로 얼룩져 버린 우리의 인생, 결국 죄 가운데서 방황하다가 영원한 멸망에 이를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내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신 귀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은 다 제쳐놓고서라도 이렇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은혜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렇게 뒤돌아보면 주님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고 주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마다 또 시마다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 신명기 11장 14절과 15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너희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이는 가장 적당한 때에 적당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비가 많이 오게 되면 홍수가 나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비가 적게 오거나 안 오면 가뭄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당한 비로서 채워주십니다. 이 적당한 비로 채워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만족하며 살게 하시는 것이죠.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딱 적당하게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보죠. 그런데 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또 복을 내려주셨고 또 이제까지 인도하셨는데 왜 우리의 삶은 계속되어지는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일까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까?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데 왜 우리는 힘든 삶을 살아야 합니까? 라는 것이죠.
신명기 8장을 이렇게 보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왜 삶에 힘겹고 어려움들이 계속 찾아올까? 분명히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광야라는 40년의 시간 동안 이 광야라는 고달픈 장소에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고달픈 삶인 것이죠. 그렇게 하시면서 그 8장 2절 이하에 보니까 이는 너를 낮추심이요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래서 12절 이하에 가보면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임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로 채워주셔서 넉넉함이 있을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기보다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된 마음, 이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악한 마음이 있어요. 없을 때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제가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채워져 봐요. 뒤돌아서 그냥 딴 마음을 품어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 이 정도는 안 되겠어요. 좀 더요, 좀 더요. 결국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죄악된 마음은 계속해서 뭔가를 더, 더, 더 갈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풍부하게 처하게 되면 인간은 쉽게 교만해지지만 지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다라는 것 주님을 너무 잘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채워지지 않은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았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이 복인 것이죠. 다 채워졌으면 우리가 딴 마음 품으니까. 잠언의 30장 9절 말씀에 이러한 교훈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떤 교훈이냐? 혹 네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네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바로 이 앞구절에 하나님, 나로 부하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고 그저 일용할 것들로 채워주십시오라는 메시지가 먼저 나옵니다.
만약에 우리가 부해지면 교만하여지고 가난하면 혹 하나님의 영광 이름을 욕되게 할까? 하나님, 그러므로 나에게 그냥 적당한 것으로 일용할 것으로 채워주옵소서라고 잠언의 기자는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 하나님 그거 채워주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의 삶에 없어서 굶주림 가운데서 몇 날 며칠을 허덕여 보셨습니까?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듯이 하나님께서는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혹시 차고 넘치도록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우리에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한번 헤아려 보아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가. 그런데 지혜롭지 못한 자는 하나님, 왜 이건 안 돼요? 왜 이건 안 되죠? 왜 저 사람은 저러는데 나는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말씀하시듯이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 준 자가 있고 2달란트 준 자가 있었습니다. 많이 준 자에게 하나님은 결산의 때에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남들처럼 5달란트 나에게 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산의 때에 그 사람에게서 5달란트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남들처럼 넉넉하거나 부유한 삶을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것조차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그러한 청지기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제게 주신 것도 지금 감사하고 이것도 제가 열심히 사는 날 동안 잘 관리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올바른 신앙, 복 있는 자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지 말고 자신에게 부어주신 은혜만을 생각하면 우리는 작은 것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서도 이 감사가 계속 되어지면 결국 이 감사는 찬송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모든 민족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찬송이 되기 위해서는 감사가 있어야 돼요. 감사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서 찬송이 시작되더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감사의 찬송이 매일같이 있기를 바랍니다. 혹 부족하거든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는 그 하나님께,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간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생각이 아니라 가장 적당한 것, 가장 그 좋은 시기 적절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채우시듯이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복 주시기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이미 복 주시기로 결정하셨고 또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들을 헤아려 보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자녀되는 복이요, 저 영원한 나라의 상속자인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다른 것 다 놔두고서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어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 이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 감사와 찬송하기에 마땅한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살아가는 동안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 채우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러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감사의 찬송이 우리의 입술에 머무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족하고 또 불편하고 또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을 때에 하나님, 이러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복을 세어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부족함들을 또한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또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송할 때, 기도할 때에 우리 북녘 땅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전히 무슨 미사일을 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러한 위협으로부터 이제는 평화가 찾아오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당하는 또 한 민족이요 한 핏줄인 하나님 저 북녘 땅에 있는 우리 동포들에게 하나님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통 더 이상 잊지 않도록 특별히 우리 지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믿음 하나로 붙잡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 고난조차도 하나님 이 믿음을 흔들 수 없어서 그저 이렇게 하고 있는 신앙생활하는 우리 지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 북녘 땅을 위해서 복음을 들고 또 목숨을 걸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돕는 여러 교회들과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시간 저들의 성역을 축복하시고 가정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우리의 삶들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언전에 나와서